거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여러 노회장님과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속해 있는 우리 노연합노회 아버지 하나님 중앙시찰 아버지 하나님 목사님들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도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오셔서 아버지 시찰 예배를 인도해 주신 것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지금까지도 우리 연합노회를 지켜왔듯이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지켜서 정말 기도해서 기도의 끈이 놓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중앙시찰이 모여서 서로 기도하며 중심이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연합노회를 지킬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아버지 어려운 고비 고비마다 아버지 저희들이 지켜왔지만 아버지 하나님 말없이 아버지 하나님 모든 도팔망이 온다 할지라도 저희들이 기도하는 끝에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중앙시찰이 본이 되어서 우리 연합노회가 하나가 되고 정말 연합노회 때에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웃으면서 서로 만나서 화합이 되어서 우리 연합 중앙시찰이 잘 아버지 하나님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아무 생각 없이 흔들림 없이 저희들 우리 연합노회를 지킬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무리 말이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로 힘든 가운데도 있지만 묵묵히 기다리면서 기도하며 우리 연합노회와 중앙시찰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고 한 분 한 분들이 아버지 하나님 유언비에 휘말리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 연합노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뜻만 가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여러 아버지 중직들 아버지 하나님 목사님과 노회장님과 부노회장님들 이렇게 애쓰고 수고하고 시찰장님들 수고하고 애쓰고 계시지만 저희들이 아버지 더욱더 뒤에서 기도하며 하나가 되어서 우리 백석 초계에서는 없어서는 아니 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연합노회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중앙시찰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아버지 심령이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한없이 눈물이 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저희는 저 뒤에서 기도하고만 있지만 하나님 저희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은혜를 주시고 지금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눈물이 한없이 나와 제가 정말 정말 아버지 앞에 탄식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여.
성령님, 우리 중앙시찰 하나가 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 나타나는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아버지 이런 말 저런 말 다 들리는 거 다 가지치기를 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연합 노회와 중앙시찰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기 바라 간절히 바라고 나올 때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 이상으로 우리 중앙시찰 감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여기 나오셔서 이제 노회장님 중심으로 이렇게.
기념 촬영.